아, 피곤해도 쉴 틈이라고는 없군요. 사령관 깨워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카빌 장군께서 비상회의를 소집하셨습니다. 시작하네요.
오랜만이야, 사령관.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네. 좋은 소식은 고향에 다시 돌아와서 기쁘다는 것이지. 나쁜 소식은 우리 U2 잠수함이 소련군 함대가 남태평양으로 들어가는 걸 목격했다는 거야. 블라디미르 장군은 진주만의 태평양 사령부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자네가 있으니까 난 별로 걱정하지 않아. <laughs> 그놈의 불독처럼 생긴 블라디미르에게 하와이식으로 인사를 해주게. 그리고 자네도 커피나 한잔 해야겠는데 꼴이 그게 뭘까? 꼭 올빼미처럼 눈이 퀭하구만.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이지스 순양함은 모든 파일럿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세계 최고의 대공병기입니다. 각하, 우리 항공모함은 연합군 해군의 꽃입니다. 항공모함에 탑재된 항공기들은 먼 거리에서 적의 목표물을 순식간에 강타할 수 있습니다. 원격 지휘장치 접속 완료. 훈련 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함정 건조 완료. 엔진 가동. 항행 개시. 작전 명령 전속 하달 이동. 전속 전진.
유닛 생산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방해 시스템 이동.
유닛 생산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메인 엔진 가동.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작전 명령
통신이 들어옵니다.
작전 명령 하달 바람.
각하, 상황이 심각합니다. 즉시 지원 병력이 도착하지 않으면 우리는 끝장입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건설 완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승진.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공격 개시. 작전 명령 위치 포착. 함정 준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니하우섬이 점령당했습니다.
전투 위치로.
하와이 전체에 대한 공격이 곧 이루어질 것 같군요.
공격 개시.
유닛 승진.
방해 시스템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이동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 완료.
경계 철저.
훈련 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수리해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이건 나밖에 못해. 지금 갑니다.
함정 준비 끝. Yes, sir.
자금이 부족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방해 시스템 적 위상 도착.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건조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유닛 생산 완료.
함정 건조 완료. 건조 완료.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사주 경계 철저 속보로.
건설 완료.
어디로 갈까요?
진격!
사령관님. 진격! 전진! 전진! 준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생산 완료.
좋습니다. 전진! 전진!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건조 완료.
한판 출동 준비 완료. 출동! 할 수 있습니다. 자, 가자!
구조물 점령.
사주 경계 철저 전진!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항행 개시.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끝.
구조물 점령.
작전 명령 하달. Yes, sir. 함정 건조 완료.
전속 전진.
전속 이동. 함정 건조 완료. 준비 끝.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수리 중. 자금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수리.
출동 준비 완료. 돌격!
수리 중.
네, 이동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Unit reporting.
자금이 부족합니다.
전진! 전진! 일병 수리해 줄까요? 지금 갑니다.
함정 건조 완료. Yes, sir.
수리 중.
일병, 일병, 일병.
유닛 수리.
출동 준비 완료. 준비. 알겠습니다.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함정 준비 끝. 함정 건조 완료. Yes, sir. Main engine 가동.
전속 전진. 전속 전진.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작전 명령 하달 바라.
메인 엔진 가동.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이건 나밖에 못해.
함정 메인 엔진 가동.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항행 메인 엔진 가동. 항행 개시.
전속.
이동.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준비 완료. 진격.
건설합니다.
일병.
건설 완료.
점호 사주 경계 철저.
건설합니다.
함정 준비 끝. 전속 이동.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대기. 취소. 유닛 승진.
작전 명령 하달 바람. 메인 엔진 가동.
수리 중.
할 수 있음 출동. 준비.
건설 완료. 유닛 수리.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함정 준비 끝.
점호.
유닛 승진.
일병 공격 개시. 속보로. 자, 가자. 수리해 줄까요?
다 준비돼 있다고요?
점호.
테크 빌딩이
알겠습니다.
함정 건조 완료.
점령되었습니다. 구조물 점령.
가동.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양호 돌격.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손실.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수리 중.
Yes sir. 좋습니다.
작전 명령 하달 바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적 위치 함정 준비 끝. 항행 방해 시스템 이상 없.
새 집합지 지정.
함정 건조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없. 항행 개시. 작전 명령 하달 바람. 함정 건조 완료. 가동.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수리 중. 유닛 수리.
함정 건조 완료. 전속 전진. 함정 준비 끝.
유닛 생산 완료.
전속 전진. 함정 건조 완료. Yes sir.
수리 중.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Yes, sir.
유닛 수리. 수리 중.
Unit reporting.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전진. 좋습니다. 네, 이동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Yes, sir.
수리 중.
완료. 전진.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완료. 준비 완료. 좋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지원군 준비 완료. 표적 선택.
유닛 준비 완료. 돌격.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Yes, sir. Yes, sir. 유닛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좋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Unit reporting. 함정 준비 끝. 함정 준비 끝. 함정 준비 끝.
유닛 생산 완료.
항해 시스템 함정 이상 작전 명령 하달 바람. 전속 건조 완료. 작전 명령 하달 바람. 함정 건조 완료. 작전 명령 메인 엔진 가동.
일병 출동. 일병 준비. 할 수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경계 철저. 사주 경계 철저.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유닛 승진.
공격
건설 완료.
전투 위치로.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준비. 작전 명령 하달 바람. 항해 시스템 이상 메인 엔진 전속 이동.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함정 작전 명령 하달 바람. 전속 전진. 항해 건조 완료. 준비 끝. 함정 준비 끝. 전속 전진. 항행 준비 끝. 함정 건조 완료. 전속 전진 명령 하달 바람.
유닛 생산 완료.
함정 건조 완료. 작전 명령 하달 바람. 적 위치 함정 건조 완료. 준비 끝. 항해 시스템 이상 없. Yes, sir.
지원군 준비 완료.
Yes, sir.
함정 메인 엔진 이동 가동.
표적 선택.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항행 이동. 함정 건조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전속 전속 건조 완료. 방해 시스템 전속 이상 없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메인 엔진 가동. 항행 개시. 메인 엔진 전속 완료. 이동. 작전 명령. 방해 전속 건조 완료. 방해 시스템 전속 건조 완료. 작전 명령 이동.
유닛 생산 완료.
함정 건조 완료. 함정 건조 완료. 방해 시스템 건조 완료. 이동. 전속 이동. 방해 시스템 이동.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자금이 부족합니다.
작전 명령 하단. 메인 엔진 가동. Yes sir. 함정 건조 완료. 방해 시스템 전속 이동. 함정 전속 이동. 방해 시스템 전속 작전 명령 개시. 작전 명령 하단. 함정 준비 끝. 함정 메인 엔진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작전 명령 전속 이동. 항행 개시.
유닛 승진.
항행 개시. 적 위치 포착. 전투 위치로.
유닛 생산 완료.
함정 방해 시스템 함정 건조 완료. 작전 명령 하단. 함정 전진. 함정 Yes sir. Yes sir. Yes sir. 전투 위치로.
유닛 승진.
Yes sir. 항행 엔진 가동. 항행 개시. 메인 엔진 가동. 전투 위치로. 전투 위치로. 전투 위치로. 적 위치 포착. 함정 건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함정 준비 끝. 적 위치 포착.
지원군 준비 완료.
이동. 방해 시스템 이상 없. 적 위치 포착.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전진, 진격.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좋습니다. Yes, sir.
유닛 승진.
전진, 전진. 네, 이동합니다.
건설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작전 명령 개시 가동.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출동 준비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전진, 진격. 네, 이동합니다. 진격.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손실.
방해 시스템 전속 전진. 전속 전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조 완료.
유닛 승진.
방해 시스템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자금이 부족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준비 끝. 함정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작전 명령 항행 개시. 전속 이동. 항행 개시. 항행 전투 위치로.
유닛 승진.
출동 준비 완료.
표적 선택.
함정 건조 완료. 포착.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사격 준비 완료.
함정 건조 완료. 함정 준비 끝. 공격 개시. 작전 명령 하달 바람. 전투 위치로. 항해 시스템 메인 엔진 준비 끝. 항행 완료. 전속 전속 전진. 전속 전진. 전속 전진. Yes sir. 전속 전진. 전속 이동. 전속 이동. 포착. 적 위치 포착. 함정 준비 포착. 함정 공격. 적 위치 포착.
유닛 손실.
메인 엔진 가동. 메인 엔진 가동. 전속 이동. Yes sir. 적 위치 포착. 항해 적 위치 포착. 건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승진.
항행 개시. Yes sir. 함정 전속 이동. 적 위치 포착. 함정 yes sir. 가동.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승진.
하달 바람. 함정 준비 포착. 항해 시스템 전투 위치. 작전 명령 하달 바람. Yes sir. Main engine 가동. 메인 엔진 가동.
경고. 핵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지원군 준비 완료. 표적 선택.
함정 전투 위치로. 함정 전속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함정 준비 끝.
유닛 승진.
함정 준비 끝.
건물이 팔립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건물이 팔립니다. 건물이 팔립니다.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건조 완료. 개시.
할 수 있습니다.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건물이 팔립니다. 유닛 승진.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건조 완료 위치로. 함정 준비 끝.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Unit reporting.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준비 끝. 함정 건조 완료. 이동.
유닛 승진.
함정 준비 끝. 함정 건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작전 명령 전투 위치로.
지원군 준비 완료. 표적 선택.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함정 준비 끝. 적 위치 포착.
유닛 승진.
함정 준비 끝.
유닛 승진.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유닛 승진.
공격 개시. 작전 명령 하달 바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작전 명령 하달 바람. 함정 준비 끝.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테크빌딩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작전 명령 하달 바람. 적 위치 포착.
유닛 승진.
출동 준비 완료. 속보로. 출동 준비 완료. 할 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자.
유닛 손실. 구조물 점령.
자, 가자. 움직일 수 없어.
항해 시스템 이상 적 위치 포착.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작전 명령 하달 바람.
건설합니다.
함정 건조 전투 위치로. 작전 명령 하달 바람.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작전 명령 하달 바람. 작전 명령 함정 건조 완료. 항행 개시.
유닛 손실.
함정 건조 완료. 전투 위치로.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작전 명령 하달. 전투 위치로. 건조 완료.
건설 완료.
함정 건조 완료.
훈련 중. 유닛 승진.
함정 건조 완료. 함정 준비 끝.
유닛 생산 완료.
공격 개시.
엔지니어링 갑니다. Yes, sir.
함정 건조 완료. 메인 엔진 가동.
유닛 생산 완료.
함정 건조 완료. 건조 완료. 항행 개시.
출동 준비 완료. Yes, sir.
유닛 손실.
Yes, sir. 확인. 출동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준비. 사주 경계 철저.
훈련 중.
함정 준비 끝. 적 위치 포착.
자금이 부족합니다.
작전 명령 개시.
유닛 승진.
작전 명령 하달 바람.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끝. 이동.
그런 일은 기본이지. 나밖에 못해. 엔지니어링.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이건 나밖에 못해. 그런 일은 기본이지.
Yes, sir. 함정 준비 끝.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작전 명령 하달 정 건조 완료.
엔지니어링 다 준비돼 있다고요.
함정 건조 완료. 이동.
건설합니다. 건물 점령.
항해 시스템 이상. 전투 위치로.
건설 완료. 주요 건물 선택. 훈련 중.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함정 전속 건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연료가 가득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메인 엔진 가동. 메인 엔진 가동.
지원군 준비 완료.
적 위치 포착.
유닛 생산 완료. 표적 선택. 유닛 승진.
함정 준비 끝.
건설 완료.
초보. 넌 내 거야.
건설 완료.
명령 하달 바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함정 준비 끝.
연료가 가득합니다. 숨을 테면 숨어봐. 숨을 테면 숨어봐. 숨을 테면 숨어봐.
작전 명령 하달. 전속 메인 엔진 이동 개시. 함정 건조 완료. 전속 전진. 전속 전진. 전속 이동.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건설합니다.
메인 엔진 가동. 전속 함정 이동 완료. 준비 끝. 함정 전속 전진. 함정 전속 항해 시스템
건설 완료. 유닛 승진.
공격 개시. 함정 준비 끝. 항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건조 완료. 작전 메인 엔진 전속 전진. Yes. 항행 메인 엔진 공격 개시. 공격 개시. 함정 건조 완료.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전투 위치로.
유닛 손실. 미션 성공.